Love you, love you, love yourself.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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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you, love you, love yourself. If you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의 위드파파입니다. 오늘은 여러 신차들이 출시된 후 가장 핫한 이슈를 사고 있는 투싼풀체인지 엔엑스포와 스포티지 풀체인지 엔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dodo tube 역시 투싼 풀체인지에 대해 여러 번 다뤘었죠. 가장 기대가 되는 녀석 중에 꼽으라면 단연코 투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제 스포티지 풀체인지 엔큐를 다루면서 와, 이번에도 또한 둘의 격돌이 재미난 구도로 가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아반떼 풀체인지에서 이미 보여준 궁극의 디자인이 한층 더 발전될 것을 알기에 더욱더 그런데요. 또 하나의 투싼 풀체인지에서 큰 변화는 과연 크기가 얼마나 커지는지가 이슈일 것 같습니다. 항간에는 싼타페만큼 커진다, 싼타페보다도 더 커진다 등 여러 뇌피셜 등이 흘러나오고 있는 만큼 투싼 풀체인지가 현행보다 커지는 것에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얼마큼 커지냐가 관건일 텐데요. 어제 리뷰해드렸던 스포티지 풀체인지에서 롱바디 출시설이 나오는 만큼 투싼 풀체인지 역시 그냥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기아자동차는 요새 디자인의 기아라는 애칭이 붙을 정도로 나오는 신차마다 디자인이 호평을 받으면서 스포티지 풀체인지의 관심 역시 같이 동반 상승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이 둘의 대결의 결과가 갑자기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dodo tube가 한번 파헤쳐봤는데요. 올해 둘의 경쟁 결과는 어떨지도 한번 예상해봤습니다. 일단 이 둘은 국내에서 전통의 라이벌로 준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에 쌍두마차라고 봐도 큰 이견은 없을 텐데요. 먼저 국내 소비자에게 얼굴을 알린 건 스포티지였습니다. 이천삼 년 둥그스름한 모습으로 이 당시 에스유브이의 강자였던 현대 갤로퍼와 쌍용 코란도와는 상당히 대조적인 모습이었죠. 이때까지만 해도 에스유브이 시장의 상징적 이미지는 마초적 상남자로 대표되는 이미지로 선 굵은 캐릭터 라인과 각진 모습 등이 고정화되어 있던 터라 스포티지의 첫 이미지는 상당히 센세이션한 충격이었습니다. 이는 남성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에스유브이 시장에 여성스러운 곡선의 이미지를 강조한 에스유브이의 도전장으로 기존의 오프로드 성향이 강했던 에스유브이 시장의 흐름을 처음으로 도심형 에스유브이도 나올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던지면서 상당한 관심을 끌기 시작했죠. 이에 뒤처질라 깜짝 놀란 현대자동차는 스포티지의 대항마로 그 다음해 이천사 년 투싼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이 역시 기존의 각진 모습을 상당히 다듬어 곡선을 강조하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큰 변화를 두려워했던 나머지 현대는 어느 정도의 각진 모습은 측면과 리어 쪽에서 조금은 남겨두었던 모델이었죠.
투싼 역시 스포티지와 마찬가지로 보조 범퍼가 달려있던 시절이었는데요. 이 차전은 스포티지가 이 세대의 그릴에 크롬을 더하면서 현재의 모습을 점차 갖춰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삼 세대에 들어서 드디어 기아자동차만의 아이덴티티인 타이거 노즈의 시작이 스포티지 R로부터 시작이 되었죠. 이때부터 입체적이고 독립된 커진 그릴이 자리 잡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때부터 전면 그릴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디자인이 대세가 되기 시작했죠. 그럼 일 세대에 존재했던 보조 범퍼는 왜 이 세대부터 사라졌을까요? 상당히 강인한 인상을 주면서도 안전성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는 일 세대 스포티지까지만 해도 운전자 중심의 차량이 생산되었다면 이 세대 때부터는 이런 보조 범퍼가 오히려 보행자와의 사고 시 더 큰 상해를 입힐 수 있다라는 이유로 법규가 신설되면서 점차 사라지기 시작한 것이죠. 그 대신 현재의 차량들은 각종 첨단 안전사양들이 전면에 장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유브이의 보조 범퍼는 역사 속으로 사라진 거죠. 그 동시대를 거쳤던 것 또한 스포티지입니다. 투싼 역시 이 세대에 들어서면서 본연의 모습으로 자리 잡아가며 아반떼 에이치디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되며 커진 차체와 이전 에스유브이라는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던지면서 고급형이 아닌 보급형의 에스유브이로서 타겟팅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큰 인기도 구가하기 시작했죠. 삼 세대 디자인은 기아자동차의 디자인에 물이 오르기 시작한 시점인데요. 스포티지 R의 경우는 세계적 유명한 디자인상인 아이에프 디자인상을 수상하는 등 국내외 디자인상들을 휩쓸며 개성 만점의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자리잡기 시작했습니다. 삼 세대 투싼 역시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여 아이에프 디자인 어워드에서 자동차 디자인 부분 수상을 하며 맞불을 놓기 시작했죠. All New 투싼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며 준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의 절대 강자로 군림하기 시작한 시점입니다. Hexagonal 그릴이 시작되었고 수평을 강조한 범퍼 라인은 투싼의 강인함을 강조하기 시작하며 싼타페와도 디자인의 디엔에이를 공유하기 시작했죠. 가장 최근인 사 세대 스포티지는 디테일의 디자인까지 신경 쓰기 시작했는데요. 더욱 과감해진 전면부 디자인과 양측 리어 램프가 연결된 듯한 느낌을 주며 좀 더 와이드한 리어의 모습을 구현해냈습니다. 다만 전면부는 약간 망둥어 같다라는 혹평도 있었지만 해외에서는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봐서 국내외 소비자들의 바라보는 눈과는 조금 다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죠. 오 세대 스포티지는 어제 리뷰해드린 대로 작은 소렌토의 모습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전면 그릴과 헤드램프는 일체형의 느낌으로 기아차의 패밀리 룩을 계승할 것이며 롱바디 모델도 점쳐지고 있죠. 거기에 친환경 기조에 발맞추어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기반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편의 안전사양은 현재 신차들의 기술을 모두 집약될 것이며 상품성 또한 강화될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출시는 올해 말 정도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고요. 사 세대 투싼 풀체인지는 팔월 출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비전 T에서 힌트를 이미 많이 줬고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 예상도 또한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적중률이 높다고 소문난 예상도 맛집 아차님의 예상도를 봐도 상당히 과격한 디자인과 파격적인 캐릭터 라인들이 눈을 호강시켜주고 있습니다. 한국의 우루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디자인의 정점을 찍을 것 같은데요. 사 세대 투싼 역시 몸집은 키운다고 하는데 스파이샷에서 포착된 모습이 곧 나올 싼타페 티엠 페이스리프트보다 더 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과연 이게 진실일까요? 현재까지 나온 스파이샷과 정보들을 종합해보면 투싼이 조금 더 큰 게 맞다고 합니다. 이거 하극상이 제대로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이제까지 국내 완성업차 시장에서는 아래급 모델이 더 큰 차량이 나온 적이 없었죠. 하지만 이미 시작되었던 것일까요? 현대자동차의 볼륨 모델인 더 뉴 그랜저의 캘리그래피의 실내 인테리어는 이미 제네시스를 뛰어넘었다라는 평을 받고 있죠. 그만큼 현대자동차로서도 굳이 차급이라는 구태연한 선을 그어놓고 그에 맞추어 차량을 생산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시사한 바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투싼의 경우는 해외에서 인기가 상당한 만큼 볼륨 모델로서 싼타페 티엠의 판매량을 앞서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현대자동차는 국내만 바라보지 않겠다라는 거죠. 해외 시장을 염두에 둔 최대 볼륨 판매 모델인 투싼에게 거는 기대감이 이렇게 표출되었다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투싼 픽업트럭을 출시하려면 크기 또한 그에 걸맞게 커져야 하기 때문에 이런 썰들이 신빙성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전에 나왔던 투싼 칠 인승도 충분히 가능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러면 정말 스포티지 롱바디와 싼타페 티엠 페리보다 커지는 투싼의 제대로 된 진검승부가 펼쳐지겠네요. 이제 현대기아차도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행보를 통해 소비자들의 마음을 뒤흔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미 아반떼 풀체인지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정말이지 올 하반기도 아주 재미난 구도로 우리를 즐겁게 해줄 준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한번 지켜보시죠. dodo tube를 구독하시면 누구보다 재미난 신차 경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싼과 스포티지의 영원한 라이벌을 통한 올해의 풀체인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 My mind's racing fast, trying to find the red flags I'm used to. All these green lights, are they coming too soon? Caught between red and the green and you. I'm stuck in the blue. Ooh.
You value how I'm feeling. How do you have so much time? Been searching for a reason for why you'd love a chip design. Aren't you listening to me now? Screamed all my secrets, why don't you leave then? Ooh.